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입니다. 아주 제목도 좋고 말씀도 좋은 내용입니다. 야곱의 12 아들 가운데 11번째인 요셉이 어느 날 꿈을 꾸었습니다. 형들의 곡식단이 자기 곡식단에게 절하는 꿈이었습니다. 다시 꿈을 꾸었는데 11별과 해와 달이 자기에게 절하는 좋은 꿈이었습니다. 요셉은 꿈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을 보았지만은 그의 삶은 꿈과는 반대로 점점 어려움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요셉을 미워한 형들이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애굽의 노예로 팔려간 요셉은 종살이를 하다가 여주인의 모함으로 감옥에까지 들어갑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사람들에게 호소했지만 고난은 점점 심했습니다. 이렇게 10년 이상을 험한 고통을 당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상상치 못할 일이 일어났습니다. 요셉이 애굽 왕 바로의 꿈을 해석하고 그 꿈에 대한 대처 방안까지 제시하자 왕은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대비하기 위해서 요셉을 애굽 나라의 국무총리로 임명합니다. 노예로 팔려간 요셉이 그 당시에 최고의 강대국인 애굽 나라의 총리가 된 것입니다. 참으로 기적적인 일입니다. 총리가 된 요셉은 큰 흉년 가운데서 자기의 온 가족은 물론 애굽 나라와 이웃 나라까지 구원하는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꿈대로 된 것입니다. 요셉이 자기를 미워하여 노예로 팔아버린 형들을 다시 만났을 때에 이렇게 말합니다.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라 당신의 후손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신 것입니다. 요셉은 자기 삶에 일어난 모든 사건들을 뒤돌아보면서 자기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사건들을 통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셨다는 사실을 새롭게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때 나를 세우시려고 그동안 이런 훈련, 저런 고난, 이런 역경, 이런 문제 다 겪게 하셔서 나를 이 자리까지 세우셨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아닌 것 같았는데 고난당할 때는 지내놓고 보니까 하나님이 여기까지 함께 하셔서 이 자리까지 세워놓으셨구나 깨닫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시간 읽은 본문 말씀 로마서 8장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란 세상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란 말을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죄 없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란 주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즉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신뢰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모든 것이란 좋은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불행, 실패, 그리고 질병과 고난까지도 다 포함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겁니다. 선을 이룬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선을 이루느냐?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것, 즉 성공과 실패, 그리고 불행, 질병, 환난 등을 통하여 아름답게 복되게 이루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요셉의 모든 삶을 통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도 선을 이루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느니라. 이 말씀 붙잡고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거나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인내하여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이 작네요. 예, 이 말씀대로 여러분들의 역경과 고난과 실패와 좌절, 이 모든 것들도 합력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이 모든 것들도 합력해서 선하게 복되게 아름답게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예, 이거예요. 이런 믿음 가지고 신앙생활 하라는 거예요. 내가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낙심하지 마세요. 절망하지 마세요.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믿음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나를 붙잡고 계신다. 나를 도와주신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태양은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햇빛만 계속 쬐면 사막이 됩니다. 비도 있고 구름도 있어야 합니다. 낮도 좋지만은 쉴 수 있는 밤도 필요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말씀과 실패까지도 환난이나 질병이나 시험까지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내가 믿음이 없어도요, 그래도 하나님 바라봐요. 뭐 기도를 좀 못해도 그래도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지 않습니까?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71절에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 말씀은 고난 당하면서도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할 때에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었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하게 이루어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말씀을 깨닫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체험하게 되었나이다. 고난을 통해서. 찬송가의 여왕이라는 크로스비의 찬송 가운데 이런 찬송이 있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아멘. 예수 안에 있는 자. 오늘 읽은 본문 29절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의 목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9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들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범사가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로 하여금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모들은 자식에 대한 꿈이 있습니다. 자식이 공부 잘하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좋은 사람과 결혼하여 행복하게 보람되게 사는 꿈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 대한 꿈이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꿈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삶이 맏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 그리고 순종과 섬김의 삶을 본받는 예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누가 믿음이 좋은 사람입니까? 누가 믿음이 성숙한 사람입니까?
예수 닮은 사람입니다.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 그리고 가치관이나 삶이 예수 닮은 것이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기도 잘하는 것 물론 본받을 만하죠. 교회에 봉사하는 것 물론 본받을 만하죠. 그러나 그의 성품이나 인격이나 삶이나 모든 것들이 예수 닮는 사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게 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야기죠. 아버지와 함께 편하게 잘 살던 아들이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아버지가 건강하고 멀쩡하신데 유산을 요구한다는 것은 참으로 잘못된 불효자식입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아들에게 유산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유산을 가지고 아버지를 떠나 먼 곳으로 간 아들은 허랑방탕하며 재산을 낭비하며 자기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얼마 가지 못해 가진 재산을 모두 탕진하고 거기에다가 큰 경제 불안까지 닥쳐 하루에 한 끼 때우기가 힘이 들었습니다. 배고픔과 생활고에 시달리던 아들은 아버지가 생각났습니다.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고 나는 여기서 주려서 죽게 되는구나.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이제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써달라고 간구해야겠다. 깊은 후회와 깨달음 가운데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단합니다. 돌아는 가지만은 얼굴이 뜨겁잖아요. 그래서 나를 아들로 인정하지 마시고 품꾼의 하나로라도 써 주십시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멀리 집으로 오고 있는 아들을 알아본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껴안고 기뻐합니다. 그리고는 가장 좋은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신발을 신기고 살찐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합니다. 탕자에게 배고픔과 생활고는 자신의 환경과 자신의 처지를 바라보고 한탄하며 절망하는 것으로 끝이 나지 아니하고 아버지를 바라보게 하고 자기의 허물을 깨닫게 하는 새로운 기회가 된 것입니다. 환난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소망이 있습니다. 시편 50편 15절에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신앙인에게 고난은 하나님을 찾게 하고 자신을 깨닫게 하는 은혜의 수단입니다. 신앙인에게 고난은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능력을 체험하게 하며 영적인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능력이 된다는 겁니다. 어떤 분이 그런 말을 했죠. 고난은 하나님이 포장하신 은혜의 선물이다 말씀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고난 가운데 어찌할 수 없는 역경 가운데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를 믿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고난을 통해서 믿음이 자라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응답하심과 하나님의 축복을 새롭게 경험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고난당할 때 왜 나에게 이런 어려운 문제가 생기는가? 해필이면 왜 나에게 이런 역경이 있는가? 좌절하거나 낙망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약한 사람은요, 떠나요. 하나님을 떠나요. 근데 진짜 하나님의 자녀는요, 고난 당할 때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와요. 애들 보세요. 친구들이 있고 재미있고 마실 때는 엄마 아빠 잊어버려. 병들거나 어려움 당하면 어떻게 해요? 엄마 아빠 찾고 엄마 아빠 손을 안 놔요. 왜? 자기 어머니 아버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이기 때문에 고난 당할 때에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붙잡아요. 끝까지 붙잡아요. 이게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는 증거예요.
믿음이 좋다고 그게 아니에요. 끝까지 하나님 붙잡는 사람, 특별히 환난과 역경 가운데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며 하나님 찾는 사람. 제가 목회할 때요, 한 번도 안 보이던 사람이 새벽 기도 때 덜렁 나와 있어요. 그러면 제가 겁나요. 저것도 무슨 사고 저질렀구나. 네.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으면 안 될 일이 생기기 때문에 한 번도 얼굴도 보이지 않은 사람이 새벽 기도에 나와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과 함께 하십니다. 좌절하거나 낭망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 선을 이루는 길입니다. 요셉을 총리로 세우시고 온 가정과 애굽의 구원자로 삼으신 하나님은 우리도 요셉처럼 복된 사람으로 세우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마을 교회는 매우 중요한 시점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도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하게, 복되게, 아름답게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다 같이 따라 하십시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이 구절 암송하세요. 우리가 알거니와. 뭘 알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들이 합력해서, 좋은 것만이 아니에요. 성공한 것만이 아니에요. 모든 것들. 혹시 내가 믿음이 약해서 시험 받더라도, 내가 좀 잘못해서 실수를 해서 실패했더라도 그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하나님은 선을 이루게 하신다. 이런 좋은 성경 구절은요, 늘 가지고 있어야 어려움 당할 때도 기도할 때도 이 말씀 붙잡고 하나님 믿습니다. 그죠? 질병 가운데서 믿습니다. 그거예요.
저도 질병 가운데서도 이 말씀을 붙잡았어요. 뭐 다른 말씀도 많지만 이 말씀도 붙잡았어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얼마나 힘이 되는지. 이 말씀 붙잡고 어렵고 힘든 일들과 상황들을 잘 헤쳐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 붙잡고 하나님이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주시고 믿음도 주시고 능력도 주어서 승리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시고 아름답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라는 말씀이에요. 이것이 바로 선을 이루는 길이요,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길입니다. 이것이 승리의 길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입니다. 이런 믿음과 은혜가 여러분들의 기도와 삶 가운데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